할렐루야. 우리 주일 오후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시온성교회는 주님 안에서 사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축복이 넘치는 우리 귀한 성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자리하는 곳마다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주의 사랑과 감사가 축복이 흘러가는 그런 믿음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옆 사람이 축복의 통로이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꼭 붙어 있어야죠. 아멘이시죠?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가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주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의 삶의 필요도, 영양분도, 은혜도, 능력도, 건강도, 필요도 다 누가 공급해 주십니까? 우리 주님이 공급해 주시죠. 주님께 평생에 붙어 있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십시오. 그리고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나안 땅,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라 부르시면서 자손의 축복과 땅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때 약속하신 땅이 가나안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약속의 말씀이 출애굽 이후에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한 여호수아 시대에 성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약속의 말씀을 떠나니까 그 말씀과 나에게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을 이스라엘 손에 붙여주셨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 두려울 것이 없는 전쟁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두려움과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김없이 말씀하시는 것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늘 두려운 마음이 그들 안에 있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앞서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저들 안에 일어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광야 생활할 때도 어땠습니까? 마실 것이 없어서 먹을 양식이 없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죠. 우리를 죽게 하려고 이렇게 이끌어냈냐라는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애굽 종살이만 430년입니다. 광야 생활 40년입니다. 싸울 무기가 저들 가운데 있습니까? 무기조차 없죠. 군사적인 훈련을 저들이 받았습니까? 그렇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울 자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방이 다 적이죠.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할 것이라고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다라기보다는 의지할 대상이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따랐다라는 것이 아닐까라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믿는 것 같은 연약한 저들의 믿음도 믿음이라고 받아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하는 그 순종도 순종이라고 받으시고 능력을 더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쩔 수 없이 때로는 억지로 하나님 말씀하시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 것입니다. 한 성읍 한 성읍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네 손에 붙이리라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늘 말씀하여 주시고 저들보다 앞서가셔서 싸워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성읍 한 성읍 승리하다 보니까 어느덧 가나안 정복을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그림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접어든 것이 아니죠. 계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앞서가셔서 준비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무엇입니까? 가라고 하면 가는 거고 멈추라고 하면 멈춘 겁니다. 그래서 순종이 능력이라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순종이 능력입니다. 옆 사람 쳐다보시면서 순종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능력 있는 성도 되십시오. 능력 있는 성도 되십시오. 능력이 어디로부터 온다고 했습니까? 순종. 어떻게 능력 있는 성도가 되고 싶은데 순종하기 싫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능력 있는 성도가 되고 싶으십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능력이 됨을 우리가 경험해야 형편하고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죠. 어쩔 때는 순종하고 어쩔 때는 불순종하고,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환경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형편에 따라서 진리의 말씀이 내 뜻대로 이리 되고 저렇게 돼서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순종은 한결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능력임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북부정벌을 마지막으로 그 땅의 전쟁이 그쳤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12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이 땅의 분배를 앞두고 가나안 정복 전쟁이 어떠한 과정 가운데 이루어졌는지를 이제 정리해주는 말씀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모세를 통해서 요단강 건너기 전에 그 동편을 차지하던 그 과정을 설명해 주는 것이고, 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은 요단강을 건너서 그 서편 31명의 왕을 어떻게 굴복시켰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해 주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저들의 걸음을 인도하여 승리케 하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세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첫째, 가나안 정복을 통해 보이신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의 모세가 요단강 동편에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을 쳐서 이겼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 동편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지나가야 하는 땅입니다. 굳이 저들과 싸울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우리 민족이 지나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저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요청을 거절하고 도리어 싸움을 걸어와서 부득이하게 저들과 싸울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은 저들과의 승리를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 요단 동편을 차지한 이후에 모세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삶을 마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 이어서 여호수아를 택하여 가나안 정복 전쟁을 본격적으로 행하도록 이끌어 가시죠. 모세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하는 여호수아, 그 심정이 어떠할까? 모세의 뒷발꿈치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 그렇지 못한 것이죠. 늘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두려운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요단강 건너편이 가나안 땅인데 요단강 건너편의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이 늘 무거운 것이죠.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여호수아서 1장 5절 6절에서 이러하죠. 두려운 마음이 가득한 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 6절, 우리 두 절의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란 땅을 얻게 하리라. 아멘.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란 땅을 얻게 하리라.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돌이켜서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요단강 동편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주신 그 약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내가 앞서가게 되면 두려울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앞세우는 자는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앞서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뒤를 따라가시는 주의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결정 다 해놓고 하나님, 나의 뜻이 하나님 뜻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우선순위가 바뀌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결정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다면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사명을 주실 때 우리가 할 것은 순종인 것이죠. 내게 맡겨주신 직분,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맡겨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끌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운 마음이 일어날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의 전에 나와서 잠잠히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십시오. 그럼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신 것처럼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아라. 우리가 할 것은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죠. 때로는 어쩔 수 없이, 때로는 억지로 순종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으로 순종으로 받으시고 그 걸음을, 그 고백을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사함으로 순종할 결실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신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시냐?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 따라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 본문 7절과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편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에서 쳐서 멸한 왕들은 이러하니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구별을 따라 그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남방 곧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이라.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이 주기로 한 이 약속하신 땅을 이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에 있던 크고 강한 모든 족속들을 정벌하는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것이죠. 사실 당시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는 것은 설명할 수 없는 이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들이 훈련된 군사들과 말과 병거로 무장한 가나안 족속들을 어찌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고한 저들의 성은 함락되었고 오합지졸과 같던 이스라엘 군사들로 인해서 막강한 군사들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우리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행하셨다. 이것 말고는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이죠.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죠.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옆 사람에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이러한 고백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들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고 온전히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삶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강한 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죠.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를 능히 이기게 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행하실 줄 믿습니다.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늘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저 따라해 보겠습니다. 늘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늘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9절에서 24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정복한 31명의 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복된 31명의 왕들은 정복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나열된 성읍과 왕들을 보면 이들과 벌였던 당시의 과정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하나 성읍을 차지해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생각해 보겠습니까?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하나님께서 성벽을 돌게 하셨더니 나팔소리와 함께 함성을 질렀더니 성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이성을 함락할 때는 어땠습니까? 아간의 범죄로 인해 일시적으로 패배를 맛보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그 위인 작전을 펼침을 통해서 한 사람도 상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남부 지역의 다섯 왕에 연합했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시고 저들을 쳐서 멸하실 뿐만 아니라 해가 지지 않도록 멈추게 하셔서 놀라운 승리를 얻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이 한 명의 한 명의 왕들과 성읍을 정복했던 내용들을 나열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보게 되는 것입니까? 자신들과 함께 하신 은혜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하신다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서 세우셨던 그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의 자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 보니까, 특히 자녀를 양육하다 보니까 자녀를 통해서 얻는 기쁨이 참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땅에 누리는 그 어떠한 기쁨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기쁨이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길 간절히 소망하고, 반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송 가운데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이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셔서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이 찬양 가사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내 마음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의 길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 안에 날마다 거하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지키시고 역사를 주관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안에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시는 주님께 붙들리게 하여 주시사 예기치 않은 어려움의 문제를 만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결코 흔들림이 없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지켜주시고 역사를 주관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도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